안녕하세요. 특부심 가득한 특수교사 마이쏭입니다. 네, 아이고, 머리가. <laughs> 네, 지금은 밤 열한 시가 다 되어가고 있고, 어, 저는 커피 마시면서 이거 먹고, 음, 씻으러 갈 거예요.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학부모님들이나 어, 특수선생님들에게, 그리고 예비 특수교사, 특수꿈나무들에게 어, 댓글을 많이 받아요. 많이? <laughs> 많이는 아닌데, 음, 정말 힘이 되는 댓글들이 참 많고, 저 역시도 어, 학교 안에 한 명의 특수교사로 일을 하면서 되게 외로울 때가 많은데, 어, 이렇게 댓글 통해서 같이, 아, 나만 혼자가 아니구나, 우리 같이 동료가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유튜브가 저에게는 좀 시간이 소비가 되고, 어, 이렇게 지금 밤에 저희 잠자는 시간을 쪼개서 해야 되는 일이지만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다양한 곳에서 서로 공감을 얻기도 하는데, 어, 오늘은 저는 일명 진상 학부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요. 학교를 옮겼을 때도 항상 걱정이 되는 게 아이들 수나 아이들 장애 정도 이런 걸로 고민하는 특수교사들이 보다는 어떤 학부모를 만날까, 이거에 더 많은 걱정을 하는, 어, 특수교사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 역시도 아이가 열두 명, 한 반에 열두 명이 있을 때도 있었는데 정말 그런 거는 일도 아니에요. 부모님들하고 트러블만 없고 학교 관계자들만 네, 특수교육에 열린 마음만 있으면 저는 열두 명이 뭐예요? 스무 명도 우리 아이들 거뜬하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합이 딱 맞고 정말 으쌰으쌰가 되는 보호자들이 많아요. 더 많은 반면에, 어, 저를 김 빠지게 하는, 내가 아무리 잘해도 보호자들은 불만인 거예요. 그리고 항상 저를 보모 아니면 계모 취급을 하는 보호자들이 있어요. 특수교사가 우리 아이가 함께 나아가는 파트너라기보다는 왜 더 안 해줘요? 왜 더 해줘야죠? 어? 잘해주면 그냥 쏘쏘, 못하는 것에 정말 집중 공격을 하는 그런 부모님들이 있습니다. 여기 이 영상에 보호자들도 많을 텐데 오늘만 특별히 제 진상 보호자라고 정말 쓰고 싶어요. 이해해주세요. 특수교사로 일하면서 기를 다 빼는 교-, 보호자들을 가끔 만나요. 하, 진짜 이거 때려치우고 싶다, 이 생각을 하게 만드는. 아이들 때문에는 솔직히 많이 없었고, 이렇게 어른들과의 관계에서 힘든 적이 있는데, 어, 관계, 어, 학교 관계자는 이게 한, 연륜이 쌓이면서 줄어들어요. 제가 경력이 쌓이고, 어, 그만큼 노, 그런 노련해지면 학교 관계자들 대부분은 믿고 맡기는 편이에요. 제가 정말 <laughs> 또라이 짓이나 사고만 안 치면. 그런데 보호자들은 또 그게 다르더라고요. 아이를 맡긴 입장이고 내가 열을 잘해줘도 한 가지가 서운하면 돌변하는 스타일도 있으세요. 어, 뭐 전적으로 그분들이 나쁘고 내가 다 옳다는 건 아닌데 그렇게 한 번씩 진짜 진을 빠지게 부모님들 얘 나한테 더 이상 안 맡기실 건가? 더 이상 내일부터는 교육 안, 치, 안 시키실 건가? 싶을 정도로 정말 정말 그렇게 학을 뗀다고 하죠. 학을 떼는 부모님들이 있어요. 처음에 신규 때는 진짜 그걸로 엉엉 울고 때려치우고 싶다, 진짜 안 하고 싶다 이런 생각 참 많이 했었는데 다행히도 이게 경력이 쌓이면서 무뎌지는 건지 아니면 제가 이제 여기서 그만두면 먹고 살 게 없어, 어, 이런 생각에서 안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조금 덜하긴 하지만 뭐 틈틈이 이렇게 정말 무슨 행사처럼 저에게 독 화살을 던지시는 보호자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세요? 전 일단 <laughs> 울어요. 뭐 속상한데 어떡해. 근데 그 보호자 앞에서는 못 울죠. 못 우는데 어, 보호자가 이제 가고 나면 진짜 어, 저도 사람이고 내가 십팔 년, 이십 년 경력이 된다고 해도 속상한 건 속상하잖아요. 내가 이게 진짜 교사 직책만 떼고 봤으면 정말 싸우고 싶은데 꾹꾹, 아, 내가 이 말을 했을 때 일이 더 커질 거야. 이 생각에 저는 을인 거예요. 말을 못하고 참고 그리고 나면 뭐 그렇다 그래서 뭐 안 볼 것도 아니고 이 아이들을 안 가르칠 것도 아닌데 빨리 마음을 추스려야 되겠죠. 자, 그러면 저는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느냐. 어, 너무 속상하죠. 어떻게 보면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그 화풀이를 마치 저한테 하듯이 하는 부모님들이 계시거든요. 그러고 나면 저도 인간인데 뭐 어떻게 그렇게 다시 뭐 아무렇지도 않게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겠어요. 그쵸? 그럼에도 해야죠. 저도 똑같은 사람이 되지 않으려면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터득한 게 있습니다. 음. 저도 인간이라 어, 복수를 해야죠. 정말 억울하게 나를 그렇게 어, 치고 들어오는 보호자를 만나게 되면 저는 복수를 다짐합니다. 진짜 앞으로 더 잘해줄 거야. 그리고 학교를 뭐 상급 학교를 가거나 뭐 제가 만기가 돼서 떠나고 그때 돼서 후회하게 해줄 테다. 더 열심히 해줘야지. 뭐 연인 관계 같죠. 근데 이런 생각을 하지 않으면 어, 저도 인간이니까 다 부모님이 그렇게 저를 뒤집어 놓고 갔는데 아무리 아이가 예뻐도 이 감정이 다시 이렇게 평온을 찾는 데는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복수할 거야. 더 잘 가르칠 거야. 이런 생각을 하면서 버티고 있어요. 어, 뭐 모두가 그렇죠. 뭐 직장 생활을 하면서 어떻게 항상 뭐 좋을 수가 있겠어요. 항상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지만 근데 이렇게 저도 부모님들 마음 알아요. 그러니까 그 속상한 마음 알죠. 속상한 마음 알고 저 역시도 뭐 매뉴얼대로 따라가야 되는 상황에서 정말 이 아이만 생각할 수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저에게 막 서운한 마음과 막 퍼붓는 보호자도 있는데 그게 타당하면 저는 굽힙니다. 굽히지만 정말 이거는 어머니 억지고 아버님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저한테 감정 쓰레기를 퍼붓는 거다 이런 생각이 들면 그쵸, 복수를 <laughs> 다짐하며 뭐 아이가 무슨 죄가 있겠어요. 그쵸? 아이가 무슨 죄가, 오히려 더 이런 마음을 가진 보호자들한테서 더 속상하게 클 우리 아이들 생각하면서 더 잘해야지 이 생각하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해결책은 아닌데 이렇게 안 하면 이 일을 하다가 이런 고비가 몇 번씩 있는데 그럴 때마다 무너지면 힘들 것 같아요. 이 일이 정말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혹시 저처럼 정말 부모님들에게 <laughs> 어이없이 이유 없이 공격당하신 특수선생님들 오늘 있으셨으면 저처럼 복수의 마음으로 내가 더 잘해줄 거야. 내가 더 잘 가르치고 더 잘해줘서 나중에 다른 선생님, 다른 특수선생님 만났을 때 나 그리워하게 할 거야. 그게 최선은 아닌데 음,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전 이제 자러 가야겠어요. 또 내일 출근을 위해서. 음, 여러분들도 어, 내일 또, 내일은 또 내일 재밌는 일이 있겠죠. 힘든 일도 있겠지만 또 보람찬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 내일 또 출근하도록 해요. 네, 여러분들 안녕. 저는 갑니다. 음.